입주권 증여 시 증여세를 결정하는 데에는 감정평가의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. 특히 부동산 가치의 변동성과 증여 시기에 따른 세법의 변화로 인해 정확한 감정평가가 필요합니다. 증여세 신고 시 거래 사례나 감정평가액을 기준으로 하는데 이는 예측 불가능성을 최소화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. 실제 거래 사례가 부족하거나 알기 어려운 경우 감정평가액을 활용하여 적절한 시가를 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증여일 전 이 년 이내와 증여일 후 아홉 개월 이내의 거래 사례나 감정평가액을 시가로 산정하는 법적 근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. 이 기간 동안의 거래 사례를 찾기 어려운 경우 감정평가를 통한 산정이 시가로 인정될 수 있습니다. 감정평가를 통해 증여일의 부동산 가치를 정확하게 파악함으로써 증여세 신고 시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감정평가를 통한 시가 산정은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세금으로 인한 불이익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정확한 감정평가를 통해 적절한 세금 계획과 자금 계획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증여세로 인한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가족 간 자산 이전에 대한 전략을 세울 수 있습니다. 감정평가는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한 분야입니다. 부동산 감정사나 전문 감정평가사의 조언을 받아 정확하고 신뢰성 있는 감정평가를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러한 정보를 기반으로 입주권 증여 시 적절한 감정평가를 통해 증여세에 대한 세무상의 불이익을 최소화하고 효율적인 자금 계획을 수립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지금까지 믿을 수 있는 강남 팔 학군 출신 감정평가사였습니다.